네, 안녕하세요. 금일 분석 스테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분간 알트코인들의 개별 영상을 지속적으로 좀 업로드를 할 계획이고요. 어, 업로드가 올라가는 순서는 썸네일이 도착하는 순서대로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올라가는 영상들에 대해서 어, 특별히 뭐 의미 부여를 하신다거나 아, 또는 앱토스를 이 사람이 올렸는데 어, 또 이 종목을 올리니까 이거를 또 비중 있게 사야겠다, 이런 식으로 어, 접근하시는 분들은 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전 종목 전체에 대해서 알트코인에 대한 분석을 진행하는 것이 제 어떤 목표 중에 하나니까 그런 부분을 감안하시고, 또 이제 제 멤버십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굳이 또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대부분의 내용을 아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어쨌든 알고리즘을 어, 겨냥한 그런 저도 업로드이기 때문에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테픈 보시면요, 전일 이제 매수를 말씀드렸죠. 이 자리에서 곧바로 쏴주는 형태. 지금 이 스테픈의 상승을 볼 수 있는 건 결국엔 앱토스입니다. 앱토스 이 장면 화면 캡처 정지하신 다음에 읽어보시고, 그 다음 지금 상승 그대로 나왔습니다. 어저께 매수 말씀드리고 곧바로 다시 추가 상승이 나가는 현재 위치. 예, 그러면 지금 삼의 삼 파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첫 번째 이 파동 조정의 위치, 스테픈도 마찬가지고 앱토스도 마찬가지다. 자, 앱토스가 삼 파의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 지금 함께 움직이고 있던 지엠티, 어, 스테픈도 역시 추가 삼 파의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보았고, 어, 그렇게 매수를 진행한 시점으로부터 다시 한번 곧바로 이제 갭상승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는 기존 관점 그대로 흘러왔기 때문에 여전히 기존 관점 그대로 지켜보겠다. 자, 그러면 지금 홀더분들은 단기적으로는 구백 원 매도 볼 수 있고요. 일단은 하루에서 이틀까지 추가 상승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까지. 자, 그런데 이 자리가 뭐 어떠한 형식이든 일, 이, 삼, 사, 오라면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는 시점이죠. 항상 오, 중파동과 소파동 구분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일단 파동값 자체를 보면 일 파의 기간이 꽤 오래 올라왔기 때문에 삼 파동도 동일한 시점, 동일한 기간, 동일한 상승폭을 가지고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봉 패턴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앱토스에서 짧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봉 패턴을 활용할 경우 여러분들은 삼 파 매도가 천이백오십 원 매도 보실 수 있고, 크게 나가주면 천사백 원까지 가능하겠죠. 이런 부분은 지금으로서는 뭐 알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형태는 이런 디테일한 세부 카운팅을 보시면서 정정하시는 겁니다. 어, 단기적으로 천이백 원이나 천사백 원까지 도달할 수 없을 수도 있지만, 지금 이러한 파동값이 삼 파동이기 때문에 삼, 사, 오의 형태로 올라가면 중단기 천팔백 원까지 가능합니다. 어, 이 중단기라는 것은 이월에서 삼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는 것을, 어, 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카운팅 현재와 같이 두고, 어, 삼 파 매도가까지 일단은 들고 가는 형태에서, 어, 크게 이, 삼월까지 이천 원 이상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다고 이천 원을 바라보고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파동값 이, 삼월까지 오 파동으로 이천 원까지 올라가는지 두고 보겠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먼저 이, 삼 일 또는 하루 내로 곧바로 추가 상승이 나가면서 현재 구간이 삼의 삼 파라는 것을, 어, 저에게 확인시켜줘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이 이, 삼 일의 기간 동안, 이 해당 기간 동안, 어, 올려주지 못하고 지지부진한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이 카운팅은 곧바로 정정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항상 제가 엘리엇 파동에서 중요한 부분은 기간이 중요하고, 어, 가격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기간이, 기간까지도 상승을 열어두지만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제가 이때 당시에 이 주 동안 상승이 나올 것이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도 제가 다시 반복을 드렸죠. 앞으로 이 주 이상 다시 한번 상승이 반복될 확률이 높다라는 것은 이 종목이 만약에 우리의 삼 파동 매도가가 천백 원이라고 칩시다. 자, 그런 천백 원에 오늘 당장 천백 원에 올라갔을 때 아직도 이 기간에 대한 상승 파동의 비율은 열려있죠. 그러면 삼 파동이 우리가 생각할 때 삼 파가 여기였었지만 삼 파가 크게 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 간다 안 간다를 떠나서 제가 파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이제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종목 마찬가지로 삼 파냐 오 파냐에 따라서 여기가 삼 파든 오 파든지 간에 어쨌든 이천 원에 대한 가능성은 열리게 되니까 어쨌든 천백 원에서 한 번, 그리고 이천 원에서 두 번, 이런 식의 매도가 설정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어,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메인은 어쨌든 지금 당장, 당장 곧바로 추가 상승이 나가야 되고, 어, 삼의 삼 파로 원하는 형태로 흘러가지 않으면 나는 이 카운팅을, 어, 의심하겠다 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러한 상승 파동값의 카운팅을 가지고, 어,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화면 삼 파동 천백 원, 오 파동 이천 원에서 이천사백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선물 관점입니다. 아, 그리고 좀 더 어, 디테일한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어, 내용은 이미 끝난 거나 마찬가지니까 영상 시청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지금 이 지엠티 날 차트로 볼 때 상장 이후에 고점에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역배열 종목이 아니죠. 어, 다른 종목들은 예를 들면 여기서 올라와서 이 자리에서 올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제가 왜 앱토스에서 계속해서 이전 과거의 가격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지, 그리고 앱토스가 어째서 다른 종목들과 달랐었는지 얘기를 드렸죠. 앱토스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는 종목이고, 네, 스테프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는 종목, 이런 차이들. 예를 들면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와서 여기서 가는 종목이다. 어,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매물대 그리고 가격을 올릴 수 있는 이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앱토스 설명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그것에 전제돼서 이 내용이 이어지는 겁니다. 지금 이 종목 위에서부터 떨어진 종목이 아닙니다. 물론 여기서부터 떨어진 것으로 볼 수 있겠지만 지금 위에서 여전히 지금 굉장한 수익 구간에서 올라갈 수 있기, 올라갈 수 있는, 어, 쉬운 종목입니다. 자, 이런 때는요, 거래량을 보셔야 됩니다. 거래량이 핵심입니다. 사-, 날차트 상으로 이때 들어온 모든 매수 볼륨이 나간 게 하나도 없죠. 이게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루나가, 어, 매도를 쏟아내면서 가격이 떨어질 때 다 던집니다. 빨간색 매도 볼륨이 무지막지하게 터지면서, 어, 전부 다 던지죠. 어, 이 부분이 바로 이러한, 어, 코인들과의 차이입니다. 네, 그래서 앱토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거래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엠티 같은 경우에는 이 거래량 관점에서만 보면 앱토스보다 지금 유리합니다. 앱토스보다 유리하고 아직도, 아직도 이렇다 할 매수 볼륨이 터진 종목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 부분을 긍정적인 부분으로 하나 안고 가겠습니다. 자, 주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상으로 이제 막 삼 주차 양봉을 세워줬을 뿐이고요. 이 종목 지금 이 음봉이 에이비씨 형태로 떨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최소 에이비씨로도 올라간다. 그러니까 조정이 오더라도 에이비씨로 어쨌든 이 삼월, 오월에서 유월까지 올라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그 형태가 대단히 자연스러워 보이지 않으세요? 네, 그래서 가격적으로는 일 점 이 불까지는 어쨌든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종목이고, 어, 하락분에 대한 되돌림으로 보더라도 최소한 영 점 이삼육까지는 올라가는 것이 정석적이다. 지금 결국에 제가 일월 일일부터 말씀드렸던 그러한 최소한 오, 유월까지 반등파동 에이비씨로 진행이 되는 세 파동의 반등이 나갈 것이다. 두 번째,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까지는 최소한으로 보장을 해줄 것이다. 모든 종목들이 그렇죠. 대부분의 종목들. 그러니까 안 되는 종목 빼고는 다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피보나치 영 점 이삼육까지 공이 떨어지면, 고양이가 떨어지면, 어, 바닥에서 튕기듯이 dead cat bounce죠. 재차 하락할지라도 에이비씨는 주고 떨어진다. 어, 이 부분이 제 일월 초 풀매수 전략의 핵심이었습니다. 자, 주봉입니다. 주봉 차트상으로 여전히 중단기 이평 영 점 팔오 달러까지 뭐 갭이 남아있습니다. 어, 곧바로 장대 양봉 세워줄 수 있고 삼, 이 주 안에, 이 주 안에, 어, 양봉 두 개 세워줄 수 있는 위치입니다. 크게 한 두 번 터뜨리면, 어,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요, 뭐 한 달, 두 달 이상 볼 것도 없습니다. 이번 주에 당장 안 가면 매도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언급을 드리고 싶었던 이 시장의 내, 그 이야기는, 어, 가끔 이제 유튜브들 저도 이제 썸네일 고민이 돼서 내용이나 뭐 제목이나 문구 고민이 돼서 검색을 해보면 뭐 가끔 이제 오파동 뭐 이런, 이런 오파동 뜹니다. 일, 이, 삼, 사, 오. 오파동으로 올라간다. 오파동 매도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어, 공일공 뭐뭐뭐뭐 문자, 어, 이 뭐 이렇게 보내라고 하더라고요. 자, 이 말도 안 되는 엘리엇 파동, 자, 일 파와 사 파가 이런 식으로 중첩되는 그 날차트 카운팅은 없죠. 예, 그래서 이 시장이 참 저도 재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두 번째는 대부분 요즘 많이 나오는 이야기들이 이십삼 년, 어, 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십삼 년 조금씩 모아가세요. 이십삼 년 적립식 매수, 이십삼 년부터 모아갈 때 좋은 종목, 코인 뭐 다섯 가지 뭐 이런 것들 있죠. 모아간다라는 말은요, 시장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모아가는 건 없습니다. 레버리지의 핵심, 도박의 핵심은, 어, 그 반복 횟수를 줄이는 겁니다. 아, 지엠티 코인에서 이 얘기를 언급드리기가, 어, 시간이 좀 난해한데 빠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도박, 요즘에 카지노 드라마 유행하죠. 이 도박 카지노, 어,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한 것이죠. 전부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네, 모든 것들이 레버리지입니다. 결국에 이 레버리지라는 건 결국에 시행, 카지노가 왜 승리합니까? 어, 시행 횟수가 많아지면 승률은 영에 수렴하는 겁니다. 시행 횟수가 줄어야 여러분들의 매매 수익률도 높아지는 거거든요. 아, 그런데 이 적립식 매수라는 것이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지금 이 베팅 자리가 존재해야 돼요. 베팅 자리가 지금 돌아보면 이때죠. 당연히 이때가 당연히 차트가 지난 다음에 누가 그런 말을 못하겠냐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어, 근거가 있었죠. 저희들이 이때 매수할 때 근거를 제시를 드렸고, divergence, 비트코인 테더 dominance 등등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베팅이, 베팅은요 이미 되어 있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도 베팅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엠티를 떠나서. 자, 시장 자체는 언제나 파동으로 올라간다.
파동으로 흘러가고 이런 식으로 가더라도 파동으로 흘러갑니다. 어찌 되었든 파동으로 흘러갑니다. 근데 관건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게 이런 식으로 흘러가느냐. 자, 지금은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은 단기적인 카운팅인데 비트코인 이제 연, 월봉, 월봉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결국에 일 년, 삼 년, 오 년 이상의 매매 전략이죠. 자, 그러한 부분은 여러분들 볼 때 전체 모든 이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이 가장 간결한, 어, 내용입니다. 이 시장은 파동을 뭐든지 따라가게 돼 있는데 파동을 따라가게 돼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이렇게 갈 거 아니면 A, B, C로 저점 갱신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비트코인 뭐 삼천 달러를 보시는 분들이 있죠. 네, 그분들의 어떤, 어떤 이론 그리고 근거들은 엘리엇 파동을 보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어, 이 부분은 bull trap이다. 반등 비파 이후 C 하락이 남아있다. 어, 이 시장 암흑으로 치달을 것이다. 라고 할 때도 어쨌든 관건은 이 dead cat bounce를 준다. bull trap으로 한번 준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러한 형태 속에서 이천이십삼 년 꾸준히 모아가야 하는 코인 또는 그러한 전략은요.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일월에 샀습니다. 일월에 사고 이월에, 어, 삼월에 매수. 그렇지만 이 종목들에 대한 매수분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 육, 칠월에는 그냥 시드가 사라집니다. 어, 대하락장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일 년간의 적립식 매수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제 영상 지금 보-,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이해하실 겁니다. 어, 절대 일 년 이상의 이 구간을 적립식 매수 자리를 주는 그런 장세가 아닙니다. 그런 구간도 아니고 매수 자체가 오, 유월, 칠월까지 모아간다라는 개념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매수는 지금이고요. 어, 다른 코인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이미 일월에 그래서 매수를 말씀을 드렸던 거고 지금도 매수입니다. 어, 지엠티에 대한 매수가 아니라 코인에 대한 매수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좀 감안을 해주시면 좋겠고, 어쨌든 지금 지엠티 코인도 삼 일 차트상 정배열 골든크로스 났고 아직 중단기에서 정-, 골든크로스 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거 종단, 어, 골든크로스 각인 순차적으로 되면서 추가 상승이, 어, 계속해서 short squeezing 형태로 진행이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첫 번째 매물대 라인. 자, 매물대 라인에 곧 도착합니다.
<clears throat> 이미 제가 일 차 달성했고 이 차 달성했죠. 이 차 달성해가는 시점이고 이 차에서 제가 넘어가면 삼 차, 어, 삼 차 말씀드렸죠. 지금 이거 형태 보시면 제가 일월 초에 말씀드렸던 순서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죠. 각각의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면서 상단 갭까지 갭상승이 진행될 것이다. 해당 차트는 삼 일 차트이기 때문에 이 캔들 하나의 경과를 보기까지 삼 일이 소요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감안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지금 자리 영 점 육 불, 지금 지엠티 칠백육십육 원이죠. 칠백육십육 원에서 칠백칠십 원 라인에 안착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천이백 원 라인입니다. 네, 그러면 천이백 원까지 다시 한번 갭하락으로 진행된 라인은 갭상승으로 나갈 수 있다. 제가 이거는 거의 이제 백 번을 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럼 형태들을 보세요. 지금 지나온 이 형태를 보면 제가 그림 그려드리면 다시 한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지엠티 중단기 매도가 일 점 이 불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 형태가 뭐죠? 다시 한번 이 차트를 다방면의 관점에서 보시는, 보실 수 있는 네, 그런 자리입니다. 네, 여기 있네요. 네, 봐도 봐도 몇 년을 봐도 헷갈립니다. 네, 헤드앤숄더가 어, 임의로 부여될 수가 있는 자리인 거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게 경향성입니다. 요로, 요런 것들을 제가 지금 그렸을 때 여기서 바로 이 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오른쪽 어깨가 대단히 짧게 진행이 되었을 수 있다. 자, 이러한 형태로 볼 때 이제 넥라인의 돌파가 진행이 될 것이고 이미 되었다라고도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어찌되었든 지금 역해숄의 어떤 형태에서 상승이 진행 중이고 그 다음 일 불까지 네, 일 점 이 불 그리고 일 점 이 불의 돌파는 그 다음 너무나도 큰 갭상승 구간이 남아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종목이 뭐 삼천 원, 사천 원까지 간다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어, 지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것, 기간이죠. 기간입니다. 적어도 삼월까지는 들고 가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기간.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이해가 있다면 어째서 지금 자리가 상승이 많지만 홀딩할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코인들에서 어떻게 그 상승을 잡아내는지, 파동값 지엠티 일, 이, 삼, 사, 오 이천 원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자, 이러한 형태로 이 자리에서 파동을 찍게 되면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에서 삼 파 매물대 자리에서, 어, 저항이 있겠죠. 일 불은 저항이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일 불대 천이백 원 라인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지만, 어, 일 불에서 정착이 되고 매물대 안착이 이루어지면 그 다음 오 파동으로 오 파동에서 갭상승 나갈 수 있는 자리다. 그러면 이제 오 파동 매도가 이 점 팔 달러에서 삼 점 일 불까지 지금 삼 일 차트상 대략 삼월 말까지 진행되는 상승 파동입니다. 어, 관점에 대한 변함이 없죠. 이월에서 삼월까지 상승 파동이 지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굉장히 강한 강세장에 놓여 있을 수 있다 라는 부분, 매물대와 파동값과 이평선, 역해숄에 대한 이 관점 속에서 지금 이 점 사 불과 삼 불에 있는 이 구간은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진행될 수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을 보시고, 어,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은 과연 내가 이 종목을, 어, 위아래 꼬리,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의 윗꼬리 또는 윗꼬리, 이런 윗꼬리들이 오늘도 몇 번 나왔죠. 근데 이것을 과연 끝까지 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는 자리가 되면 될 것 같고요. 어, 좋은 종목들 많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어, 속도가 많이 올리고 있지 못하지만, 어, 동일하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상승이 나갈 수 있는 종목들이 여전히 저, 제 눈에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지금 자리 올라가면 전일 대비 일단은 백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겠네요. 크게 올라가면 삼백사십오 퍼센트 뜹니다. 어제 기준입니다. 어제 매수 기준. 일월 초 기준으로 올라가면 삼백오십 퍼센트에서 칠백 퍼센트. 자, 그러면 일월에 제가 말씀드렸던 알트코인 이천이십삼 년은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까지는 보인다. 어, 확언을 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저도 조금 더 그 확신을 그리고 그 확률을 높게 보고 있는, 어, 그러한 구간입니다. 아직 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아직 이월도 안 됐고요. 삼월도 안 됐습니다. 네, 시장 한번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